저기 있어. <laughs> 한번 찍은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한번 찍은 거 아니야?
찍어놨어, 찍어놨어.
빠르게 찍는데?
찍다, 포인트 딱 찍었네. 이거 뭐지? 21에 나왔거든? 21에서 나왔어. 뭐, 나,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복어다.
보고.
야, 너 아름답게 생겼다.
어? 야, 니 거에 내가 걸렸나 보다.
와, 형광이다, 형광. Come on.
잠깐만, 잠깐만, 이거 놔주고.
해, 뒤에 좀 봐줘.
Come on.
알았어, 알았어. 가만있어. 오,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Come on, come on.
야, 막 그렇게 흔들지 마.
천천히 하라고. 아이, 그렇게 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나 이거 좀 조금만 놀고 있어. 조금만, 조금만. 그거 뭐지? 그거? 그거 뭐지?
큰일 났다.
걸렸어? 이거 뭐냐 이거? 일로 와봐. 아니 또 그건 드랙을 조금 끌어놔. 드랙 조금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감아, 감아, 감아. 조금만 들어 올려야지. 오, 삼치! 오, 참치다!
오,
참치다! 참치다!
참치라고?
참치요.
참치잖아!
참치야?
참치야, 참치!
참치요.
참치가 아니고?
참치!
아, 진짜로?
<laughs> 아!
야, 참치.
어! 자, 이거 사진 한번 찍어줄게.
야, 이거 대박인데, 참치?
이거 몇 메다에서 잡았어?
이거 체험이야, 그러면?
나 이거 형이 말한 대로 12, 20?
잠깐만, 이거 빼줄게.
형, 나 이거 어디 있어, 메탈?
플러스. 오.
자, 잠깐만. 포즈.
야, 포즈야. 이거 인생인 거다.
자, 이거 내려, 이거.
<laughs>
여기 안에다, 안에, 아, 그 여기 누르면 안 되지. 여기 내밀어, 내밀어, 내밀어.
화를
앞으로 내밀어. 앞으로 더 내밀어. 드랙 끌고 천천히 해, 여기.
다 왔어.
어? 참치야 또?
모르겠어.
0.5.
천천히, 천천히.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더.
얘만 올리고 있어, 얘만.
와, 참치다! 참치다! 와! 들어. 이거 들어, 일단. 일단 들어봐. 잠깐만. 이거 꽂고.
10, 10.
형이 직접 잡아보시겠단다.
한 15에서 끌어올리면은 보는 것 같아.
어이. 힘 좋아. 힘 좋지?
어우, 장난 아닌데?
아니, 잘 잡히잖아. 어? 어? 잡혔는데, 씨.
이게 그리고 10이 안, 10보다 더 한 7, 7까지 그때쯤 무는 것 같아. 그때쯤에.
어.
아이씨, 이거 봐.
아씨, 극혐인데.
아, 또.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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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그냥 감아, 그냥. 그냥 감아버리라고. 꽉. 드랙을 잠궈, 드랙을 잠궈. 이거 걸지 말고 잠그라고, 그냥. 드랙을 잠고, 올리라고, 그냥.
야, 밑에 만색이 다 따라왔다, 야. 야, 이리 와봐. 이거 아니야? 복어 아니야?
맞아.
<laughs> 이리 와봐.
이게 왜 이렇게 발광해?
복어도 잘 나온다. 아, 가만 있어봐.
왜 이렇게 발광하니?
대박.
어?
어, 씨. 야, 얘도 엄청 친다.
왜 이래? 그러니까.
가만 있어봐. 됐다.
왜 이래?
자, 이거 빼줄까? 자, 해줘봐, 그냥.
미친듯이 움직이는데?
<laughs> 이거 얘 왜 이러지? 몸통에서 걸렸나? 몸통에서 걸렸나 본데.
아닌데, 뭐.
몸통에서 걸렸다고.
저거 다른 바늘에 또 걸렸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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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복어야, 씨. 아, 씨. 야, 복어가 크다. 꼬리에 걸려가지고. 야, 복어 진짜 커. 와, 승질났다, 얘.
아, 왜 안 나와, 얘.
<laughs> 쌍복어. 야, 복어 진짜 커, 이거 봐봐.
와.
복어 진짜 크지?
우리 부모님 집 거기 근처 가면 복어 전문점 있어.
나 이거 한 번만 빼줄래? 와, 진짜 크다, 이거. 야, 성질났어, 이거 봐봐.
예, 너무 빨라. 왜 안 올라가? 한 10,
와, 와, 이게.
장난 아닌데, 저거?
야, 이거 10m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뜰채 준비해줘봐.
이거 너무 한데?
이거 엄청난데?
나 이렇게 막 해.
와.
천천히.
야, 이거 봐, 이거 봐.
네?
내가 터는 게 아니야.
잠깐만, 나 감고 있어.
대방어야, 대방어, 저 정도면.
나 감고 있어, 잠깐만.
참치 아니면 대방어다.
아, 이 깜짝이야. 다 왔다, 이제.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좀만 기다려, 좀만.
아이고, 아이고. 우와!
꼬리야.
우와, 꼬리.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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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만히 있어봐. 들어왔다. 들어!
꼬리.
이야! 야, 꼬리에 잡은 거 걸었어. 우와! <laughs> 잠깐만. 물었네.
네?
이거 물었잖아, 물었잖아, 여기.
아, 꼬리 물었네.
얘네가 생각보다 속도를 존나 빠른 걸 좋아해.
아, 그래?
야, 날카롭다.
기계 운동하기 전에.
아, 잠깐만. 아이고, 저거 또 걸었다, 또 걸었다.
고속을 좋아해, 고속.
저기. 가만히 있어봐. 감당이 안 되는데, 감당이.
이겼네.
수절.
아이씨.
뭐야, 이거.
아이씨, 진짜.
아, 이 친구 뭐야.
됐어, 이거 내가.
아.
뭐야. 우럭이다.
야, 우럭이다, 우럭.
<laughs> 진짜 우럭이다.
아, 우럭이다. 아, 어우. 테디야.
진짜 우럭이다.
조용히, 조용히. 야, 도루럭 멋있지? 이거 봐봐. 크지?
응?
자대우럭보다 크지?
오, 개우럭이다, 개우럭.
아니, 개우럭은 아닌데. 어. 테디야, 들어봐, 이거. 뻥 좀 치자. 자, 들어봐. 사진 좀 찍어줄게.
아, 뭘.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잠깐만.
그런 걸 들어. 오,
어, 그 안에서 그냥 가만히 들고 있어. 야, 우럭 크지?
오.
그런 거 천천히 해, 천천히. 다 왔지? 감아야 돼, 감아야 돼. 이거 10m야 아니면 뭐야? 1.2m지.
아니, 1m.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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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드랙 좀 빼고. 뭐야 이거? 야, 이거 참치 아니냐? 참치 아니야? 살짝 들어 올려봐. 참치다, 참치, 참치, 참치. 살짝 들어 올려, 들어, 살짝, 살짝.
요. 아니, 조그만한 게, 씨야.
살짝 들어 올리라니까? 나이스.
조그만한 게 무슨.
와, 홍이 드디어 참치 낚았다.
해냈습니다.
<laughs> 잠깐 빼줄게, 빼줄게.
해냈습니다.
저
참치 이제 다 한 마리씩 잡았네.
가만 있어봐. 야, 근데 너 봉돌 안 달았어?
야하.
가만 있어봐.
하이.
잠깐만.
경철이를 욕하는, 어? 참치.
역광이네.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오케이.
지금도 참치남이 되었습니다.
여기 다시 찍어줄게.
참치남. 야, 이거 무지개 색깔 나네. 어?
됐어. 내려서 올려야 돼. 한참 내려 하면은 그냥. 어휴. 오, 알아. 하면, 어? 아, 스피닝 하니까 재밌네. 어? 어? 근데 좀 있고.
형 그거 어떻게 이쪽으로
아, 나한테 제압이 잘 되는 건가? 나는 그렇게 막 그런 건 아니거든? 다? 작아서 그런가? 어. 나는 제압이 되니까.
되는 거 맞아?
와, 들어왔어. 혼자 뜰채시까지 했어. 이거 좀, 이거 드랙, 잠깐만. 내가 뺄게. Good! 이거다. 아니, 그거 말고, 핀. 이거 좀 넣어줄래?
예, 색깔이 보이면은.
좋았어. 참치! 나도 참치!
자, 와, 왔다, 얘.
아까 오전에 하나 했잖아. 일로와. 어? 오, 참치! 오, 좋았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들어 올려. 어우씨. 좀만 들어 올려. 그렇지. 됐어. 참치! 2안타.
오.
됐어? 안으로 들여, 안으로 일단. 야, 이 사이즈 좋다. 어? 대 내리지 마.
근데 지금 제압이 안 돼.
대 일자로 하면 안 돼.
제대로 앉으라고. 제대로 앉으라고.
앉아, 앉아. 왜 자빠져 누워서 하는 거야, 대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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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대는 들어. 웬만하면. 옳지. 좋다. 이쪽으로 다시 체인지 할까? 이쪽으로 체인지.
왼쪽으로, 왼쪽으로 쳐.
왼쪽으로 체인지. 옳지. 좋다. 좋아, 좋아. 파이팅! 파이팅! <laughs> 얘도 힘 빠졌어. 왔다, 왔다. 참치다, 참치, 참치, 참치.
야, 되게 영롱한 것 같아.
영롱하지? 참치야, 참치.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대는 들어 올리고. 옳지. 천천히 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잡지 마. 배 위에 너무, 너무 위에 잡지 마. 허리에다
천천히 파이팅! 다 왔어, 다 왔어. 옳지, 옳지, 옳지.
아, 맞다.
누워서 하네. <laughs> 아니, 이렇게 가로본능 해가지고 하는데. 들어, 들어, 들어. 이거 방어인가? 방어, 참치다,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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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참치야, 참치, 참치. 옆에 걸려가지고. 들어 올려, 들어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 올려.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줘야 일로 오지, 고기가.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들어 올려.
아, 씨발.
야, 이러니까 힘들지. 야, 얘 완전히 그냥 다 옆 난리가 났다. 야, 살 뜯긴 거 봐, 이거. <laughs> 찢겨줘도 돼, 찍어줄게. 아니, 찍게 말고, 이거.
그거 어디?